자, 다음 코너는 버덕버 코너인데요. 버추얼이 덕질하는 버추얼이라는 코너입니다. 오늘 소개할 버추얼은 과연 누구일까요? 오늘 소개할 버추얼은 제가 그려왔는데 그려지는 모습을 유추하면서 누군지 맞춰보는 시간 짧게 30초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림을 잘 그리진 못하는데 보면서 누구지? 하고 맞춰봅시다. <gasps> 아니, 이거 시스템이 좀 이상해요. 분명 테스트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실수투성이지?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죠? 네. 제가 너무 잘 그린 탓이겠죠? 나 누굴까요? 떼굴떼굴 구슬요님입니다. 네. 자, 구슬요님은 MBTI가 ISFP라고 하고요. 네. 소속팀은 레븐과 개모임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생일은 8월 18일, 그리고 팬네임은 구부기, 취미는 반신욕이라고 하십니다. 첫 방송일은 2021년 7월 24일. 선배님. 자, BJ이자 유튜브 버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주로 게임 방송과 라디오 방송, 라디오 노래 방송을 통해 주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오리지널 곡을 발표하셨죠. 지나간 것들에 대하여를 발표를 하셨는데요. 이렇게 섭외 요청 드리는 거 처음이었는데 받아주셔가지고 거기다가 직접 아침에 출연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네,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떼굴떼굴 구슬요라고 합니다.
와, 떼굴떼굴 구슬요님.
안녕.
그러면 본격적으로 인터뷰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오리지널 곡을 발표하셨잖아요. 혹시 만든 중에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우선은 제가 이 노래를 받았을 때가 작년 여름쯤이었던 것 같아요. 발매가 올해 2 월에 됐으니까 되게 막 오래 걸렸잖아요, 발매하기까지.
그쵸, 그쵸.
사실은 노래가 다 완성되어 있었으면 녹음이랑 발매까지 하면 2-3 달이면 나올 수 있거든요.
아,
제가 근데 그 사이에 성대결절에 걸렸어 가지고 목이 안 좋아 가지고 되게 뭐 미뤄지고 노래 같은 부분은 거의 못하고 그랬던 부분이 많았어 가지고 아무래도 성대결절 때문에 녹음을 계속 미뤘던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지 않을까.
아이고. 그쵸. 목 상태가 좀 많이 좋을 때 녹음을 해야 이게 계속 가니까 계속 아쉬웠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쵸. <laughs>
성대결절이 걸리니까 녹음을 했는데 그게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러면은 다음 주에 다시 해 봐야겠다.' 이렇게 하다가 2 월까지 왔습니다.
장인분들은 그런 게 있어요. 목소리가 아무리 이제 좋은 상태여도 아, 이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와장창.
막 도자기 빠장창.
이게 아니야! 와장창. <laughs> <clears throat>
아 맞습니다. 이게 또 아무래도 그 원곡 오리지널 곡이기 때문에 잘 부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크더라고요, 커버곡에 비해서.
그쵸. 그래도 이런 좋은 곡이 나와서 정말 기쁘고요. <laughs> 이번 오리지널 곡 발표를 하시면서 즙이라는 거를 19번을 세웠다고 하셨다던데 최고 기록이라고 하시던데 사실인가요?
아. 아 즙이요? <laughs> 맞습니다.
네.
제가 그 베스트 BJ에 선정됐었을 때 그때가 한 16 즙인가 그때도 되게 많이 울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번에 최고 기록을 세워서 하루에 <laughs> 19 즙 한번 해 봤습니다.
네.
<laughs>
다음 2집 때는 20집 공약 거시나요? <laughs> 자신에게 붙은 별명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무엇인가요?
<laughs> 아하. 가장 마음에 드는 별명이요? 별명이 되게 많기는 한데 아무래도 '감나무가 가장 유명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별명이 되게 많은데 아무래도 감나무가 좀 바보라는 뜻으로 요즘 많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다른 BJ 분들도 좀 감나무 모먼트가 있을 때 또 "감나무구나."라는 단어로 사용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감나무가 아무래도 가장 한 방송 딱 끄면 갑자기 천재로 돌아옵니다.
음.
피싱.
1 더하기 1은?
2다. 하하하하하하.
아닌데요?
예?
1 더하기 1은 구슬요 귀염인데요?
뭐죠? 먼저 flirting하신 거예요.
<laughs> 받아주는 거예요?
어 어떤 걸 봐 아니 저희 지금 뉴스하고 있는데 데이트가 아닌데.
<laughs> 오해하셨어요.
예.
이게 코너 속 코너긴 한데요.
예? 예.
버추얼이 덕지 않은 버추얼. 저는 지금 팬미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지금 여기 아 이거 팬미팅 장소였군요.
공식 팬미팅이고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제 사심 채우는 겁니다. <laughs>
아 아 아 팬미팅 장소였구나. 아 아 그렇다면 네.
네, 모르고 오셨군요. 네.
네. 저 팬미팅 장소인지 모르고 저는 인터뷰하러 왔는데.
<laughs>
<laughs>
닉네임이 구슬요인 이유가 있을까요?
방송에서도 얘기를 많이 했는데 엄청 큰 뜻이 있는 건 아니고 어렸을 때 카트라이더를 하다가 이제 닉네임을 지어야 되는데 처음 어렸을 때다 보니까 아 무슨 닉네임으로 해야 될지 감이 안 오는 거예요.
음.
요새는 뭐 좋아하는 거 있으면 좋아하는 거 그냥 막 갖다 붙여 가지고 막 짓겠지만 어렸을 때는 너무 어려워서 오빠한테 "오빠야, 이거 닉네임 지어야 되는데 어떻게 지어야 될까?"
<laughs>
했더니 "닉네임 지으려면 3 글자여야지 간지가 난다." 그러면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들어 줬는데 그때 오빠가 구슬동자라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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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배에 구슬이 끼워져 있는 그 캐릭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되게 좋아했다 보니까 구슬에다가 뭐 요 아무거나 하나 붙여서 "구슬요." 뭐 이런 식으로 지으면 된다. 이렇게 해 갖고 저도 그냥 별생각 없이 '그래? 그걸로 해야겠다.' 해 가지고 그게 지금까지 오게 되었어요.
<laughs> 저는 목소리가 구슬 같고 요정 같아서 구슬요인가? 이 생각을 했어요.
어. 아 어.
근데 아니었네요.
아. 어 네. 전혀, 전혀 아닙니다.
<laughs> 목소리 좋은 사람 보고 옥구슬 굴러간다 이러잖아요.
저. <laughs> 어 네.
그런 의미의 구슬에 이제 요정을 줄여서 요. 그리고 머리도 초록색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 자연의 느낌이 살짝 있으니까.
아. <laughs> 아 요정은 아무리 생각해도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아마 안 될 것 같지요.
팬네임 그 구부기의 유래가 궁금합니다.
구부기의 유래는 사실 이거는 옛날 옛날에 얘기한 것 같고 방송에서 구부기의 유래를 지금 구부기들 모를 것 같은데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laughs> 일단 초록색을 너무 좋아하고요. 거북이상입니다. 그 토끼상 강아지상 할 때 그래서 거북이로 하기로 하고 거기다가 구슬요의 구, 구부기로 정해졌습니다. 처음 말씀드리는 거라.
귀여운데요? 구부기들에게 하고 싶은
구부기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요. 너네 나한테 잘해라.
<laughs> 잘해라.
나만큼 방송 열심히 하는 사람 없다. 너네 어디 가지 말고 마 방송에 착석해라.
맞지, 맞지. 맞지, 맞지.
고맙다.
1년 후 구슬요에게 하고 싶은 말은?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겠지만 발전하고 자만하지 않고 건강한 구슬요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한 번쯤은 구부기들 믿고 그리고 챙겨주시는 스태프분들 꼭 좀 쉬어가도 좋지 않겠니?
10번 말하면 한 번 쉰다는 말이군요.
아, 맞습니다.
<laughs>
고집이 있어 가지고 제가 주변에서 쉬라고 해도 잘 못 쉬겠더라고요. 잘 쉬면서 건강해서 오래 길게 방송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coughs>
너가 뭐 똥고집 부려서 계속 길게 그렇게 방송 잘 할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뭐 번아웃이나 멘탈적으로나 어려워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건강하게 방송을 할 줄 아는 사람이 1년 뒤에 되어 있으면 좋겠다.
그쵸. <coughs> 네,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인터뷰 같은 콘텐츠나 쿠키즈 같이 어제 인터뷰 형식 콘텐츠를 제가 해본 적은 있는데 다른 분의 콘텐츠에 참여한 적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이제 자료 조사도 많이 해주시고.
더 영광인데요? 참여를 한 적이 없는데 참여를 해주시다니. <laughs> 참여를 많이 안 해보셨는데 그만큼 컨텐츠 준비하느라 바쁘셨다.
아니요.
컨텐츠 괴물이셨다는 말이죠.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제가 속에 있는 말을 그대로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전혀 아닙니다. 지금 진짜 팬미팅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팬미팅.
지금 저. <laughs> 음.
모르셨구나.
음.
수료야 이렇게 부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길 바라면서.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저도 게스트로 참여하는 것도 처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아프리카 처음 이제 오시면서 되게 열심히 하는 게 저는 매일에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부담스럽게 또 생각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도 되게 뭔가 조심스럽게 해 주시고 지금 열심히 하시는 것만 봐도 저는 앞으로도 또 지치지 마시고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또 기회가 되면 다음에 게임도 한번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gasps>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광입니다. <laughs>
시청자분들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마마 뭐하노?
<laughs> 뭐하노?
빨리 팬가입해라!
<laughs> 팽가리 패라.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